안녕하세요. 구리남양주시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하는 지유아빠입니다. 지난 11월까지 뜨거웠던 구리·남양주 아파트 시장이 12월 들어 갑자기 차갑게 식었습니다. 단순히 수치만 보면 이제 하락장 시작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현장에서 뛰는 저는 조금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12월 거래량 하락, 그 이면에는 세 가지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째, 12월 기준 2025년 대출 총량제 규제로 대출 문턱이 높았었고요. 둘째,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문제로 매매와 동시에 전세를 맞추는 갭투자가 원천 봉쇄되면서 매수세가 끊겼습니다. 이건 늘 적용되던 문제였지만 거래량이 터졌던 10월부터 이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썩는 매도자들이 꽤 계셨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입주 가능한 매물을 전세로 맞추면서 갭투자를 시도하려 해도 매수자가 원하는 조건의 매물을 찾기가 더욱 힘들어졌죠. 그리고 셋째, 가장 중요한 매물 잠김 현상입니다. 입주 가능한 진짜 물건은 집주인들이 호가를 높여 부르거나 아예 걷어들이고 있고, 나와 있는 물건은 세입자가 껴있어서 입주가 불가능했던 물건이 대부분입니다. 즉, 살 사람은 돈이 막혔고 팔 사람은 배짱을 튕기는 대치 상황, 이것이 12월 시장의 본질이었습니다. 오늘 데이터 분석은 이 맥락을 이해하고 보셔야 정확히 보이고요. 84타입, 59타입 그리고 전체 거래까지 다양한 각도에서 분석해 드려보도록 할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84타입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11월 대비 12월 가격이 살짝 조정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구리시의 대장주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가 11월 12억 9,500만원에서 12월 12억 4,500만원으로 거래가 됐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진짜 하락일까요? 현장의 분위기는 다릅니다. 지금 어반포레나 구리역 한양수자인 같은 역세권 구리시 신축급은 입주 가능한 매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매도자들은 어차피 8호선 뚫렸고 급할 거 없다는 입장이죠. 나와 있는 매물들은 대부분 전세 만기가 한참 남은 갭투자 물건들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세 가격이 오르기 전에 세팅된 물건들이 많아서 실투자금이 꽤 큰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거래가 성사되려면 실수요자가 현금을 들고 와서 입주물을 사야 하는데 그 물건 자체가 씨가 마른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10월에 10건, 11월에 4건, 12월에 2건으로 쪼그라든 거죠. 가격이 빠진 게 아니라 거래가 성사되기 힘든 구조였고 자연스럽게 매수 예정자들은 다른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다산 신도시 진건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이 11월에는 10억 원 이상 실거래를 기록하며 10억 클럽에 안착했었고 거래량도 16건으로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12월에는 최고가가 9억 6천만 원으로 내려앉으며 10억 선이 깨졌고 거래량 또한 5건으로 급감했습니다. 이는 매물 잠김 현상과 호가의 상승이 크게 작용한 듯 보입니다. 그리고 10월, 11월 계속 15건 이상의 실거래가 기록됐던 다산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 같은 경우에도 12월에는 단 4건의 실거래만 기록이 됐는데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8호선 다산 역세권 아파트 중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로 가성비 평가를 받던 단지였는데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매물이 많이 소화되자 매물 잠김과 호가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비슷한 입지의 타 단지에 비해 가성비로서의 매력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사라진 매수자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전체적인 거래량이 하락한 것은 맞지만 꾸준한 상위권 거래량 단지 안에서 상대적으로 가격 대비 투자 가치가 있는 단지들의 매수세는 유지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거래량 1위를 차지한 다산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를 보세요. 10월에는 거래량이 5건에 불과했었고요. 11월에 13건으로 거래량이 급증하더니 12월에도 12건이 거래되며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평균 가격이 9억 1천만 원 선입니다. 다산 힐스테이트와 11월에 10억 클럽에 같이 진입했던 단지이지만 평균 거래 가격이 9억 초반대인 것을 확인하면 25년 신고가 대비 매수 가능한 가성비 물건들이 여럿 있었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2위와 3위를 기록한 이편한 세상 다산이나 다산 롯데캐슬은 여전히 10월, 11월 이후 거래량이 10건 이상으로 8억 후반에서 9억 초반대 가격의 진건지구 아파트는 꾸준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분석을 하면서 놀라웠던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다산 지금지구였습니다. 그동안 진건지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언급되었지만 12월 데이터를 보면 아주 흥미로운 흐름이 포착되죠.
다산 지금 센트럴 에일리네들과 다산 신한인스빌 퍼스트포레를 보시면 12월 거래량이 7건에서 8건입니다. 아까 힐스테이트가 5건, 어반포레가 2건이라고 했죠? 거래 감소 속에서도 지금지구는 거래가 활발한 편이었네요. 가격은 7억 후반에서 8억 초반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진건지구는 10억 원, 구리는 12억 원. 이 가격이 부담스러운 실수요자들이 입주가 가능하면서 가격 메리트까지 있고 미래 호재 9호선까지 확실한 다산 신도시 지금지구도 바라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지금지구는 행정타운, 황금산 숲세권, 그리고 강변북로 접근성이라는 확실한 무기가 있고 9호선 연장이라는 대형 호재까지 대기 중이고 한강뷰의 장점까지 가지고 있죠. 진건지구와의 가격 차이가 벌어지자 지금이 저점이다라고 판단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제가 예전에 언급한 적이 있었던 가성비 아파트인 진접 해밀마을 신한인스빌이나 별내동 상록 리슈빌 같은 아파트들도 8건으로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주목받고 있는 구리나 다산뿐만 아니라 가성비 좋은 남양주시 아파트들도 꾸준히 거래가 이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59 타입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도 매물 잠김의 영향이 뚜렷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리역 한양수자인 리버시티가 12월에 딱 한 건이 거래됐는데 9억 3,500만원 신고가입니다. 여기도 입주 가능한 매물이 거의 없고 집주인들이 호가를 절대 안 낮춥니다. 살 테면 사고 말 테면 말아라 이거죠. 반면 인창동 주공 6단지는 10월부터 12월까지 거래량이 꾸준합니다. 9건. 매매 가격이 6억 원 이하라 정책자금 대출이 가능하고 소액 갭투자까지 가능한 역세권의 대단지 구축 아파트여서 장래 재건축까지 기대하며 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럭키 아파트, 그리고 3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창주공 4단지 등을 보면 확실히 구리시 구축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리시 신축의 분양가격을 봤을 때 확실하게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접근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마지막으로 12월 시장의 하이라이트, 구리 장자마을 금호 베스트빌 62평형 17억 원 거래입니다.
대출이 막히고 시장이 얼어붙어도 현금 부자들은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분들이 왜 신축을 놔두고 20년 된 구축을 17억 원을 주고 샀을까요? 입지의 힘이죠. 바로 옆에 장자마을 동양 역시 46평형이 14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8호선 장자호수공원역과 한강변의 가치는 신축이라는 상품성을 뛰어넘는다는 확신이 있는 거죠. 별내 역세권 별내 자이더스타 84타입의 11억 원 거래도 주목해야 합니다. 별내 신도시 구축과 같은 평수 대비 3억 원 이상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거래가 되는 현실을 보면 확실히 역세권 신축의 선호도가 정말 높다고 볼 수 있죠. 12월은 대출 총량제와 입주물 잠김이라는 이중고가 만든 거래 감소 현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폭락하는 하락장이 아닙니다. 입주 가능한 물건은 여전히 호가가 높고 실수요가 감당 가능한 9억 원 이하 구간이나 정책 대출 구간에선 거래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1월, 2월에도 대출 규제 기조는 이어질 거고 언론에서는 구리를 규제지역으로 묶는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구리가 규제지역으로 묶인다면 남양주 다산동도 묶일 가능성이 높죠. 3월 봄 이사철을 앞두고 전세 수요가 움직이면 매매 시장도 다시 꿈틀댈 가능성이 있습니다. 청약이 목표의 전부가 아니시라면 지금이라도 저평가된 구리 남양주시 아파트들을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의 진짜 분위기, 데이터 이면의 진실, 지유 아빠가 계속해서 팩트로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